독박병력. 우리 아버지 세대는 받아들였어요. 의무가 많은 대신에 혜택도 많았거든요. 근데 우리 세대는 아니에요. 평등이라면서 권리는 똑같이 나누죠? 그럼 더 이상 남자들이 많은 의무를 떠맡아줄 이유가 없는 거죠. 마침 여자들도 전통적인 여성성을 거부하는데 남자들이 전통적인 남성성을 지닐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남자가 많이 짊어졌던 의무를 여자한테도 똑같이 짊어지라고 요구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성 징병제입니다. 여자들은 당연히 반발하죠. 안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하라고 하니까 뭔가 배려받지 못하는 기분도 들 거고 손해보는 기분도 들 거고 남자가 찌질해 보이고 남자답지 못해 보이고 막 예전에는 이걸 대놓고 말해도 됐는데 지금은 이러면 욕먹죠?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돌려 말해요. 그 핑계를 반박하는 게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 첫째, 성범죄. 지금도 군대에 성범죄가 있는데 여자들이 징집당하면 더 심해질 거다. 그러니까 여성 징병제를 실시해야죠. 여군이 성범죄를 당하는 가장 큰 원인은 남군이 옆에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성 징병제를 실시하면은 전군 병력의 절반이 여자가 됩니다. 그럼 성별로 부대를 나누면 돼요. 부대원이 죄다 여군인 부대 얼마나 안전합니까? 오히려 지금처럼 남군 사이에 여군이 조금씩 퍼져 있으면 그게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예 여자들만 군대를 보내면 되겠네. 그럼 여자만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칠십 년간은 남자만 군대 갔으니까 앞으로 칠십 년간은 여자만 군대 갑시다. 공평하네. 남녀 징병 말고 여성 징병합시다. 근데 이거 다 핑계예요. 알잖아요. 여자들이 정말로 여군 성범죄가 걱정됐으면은 지금 있는 여군들 전역시키라고 시위라도 했어야죠. 지금도 여군들은 성범죄로 고통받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회에는 성범죄가 없어서 회사 다니고 사회생활 합니까? 두 번째, 체력 차이. 단골 메뉴죠. 여성 징병제가 나올 때마다 이 소리가 나와요. 여자는 약하니까 남자와 동등한 병역의 의무를 짊어질 능력이 없다. 이런 여자들 속내가 뭐냐면은 여성을 깎아내려서 의무 회피를 합리화하려는 거예요. 난 약해. 힘든 거 못해. 그러니까 네가 다 해. 정작 본인이 강조한 열등성 때문에 유리천장이 생겼다는 거는 보지 못하고 남자 탓, 사회 탓, 남 탓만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욕 안 먹을 이유는 아니잖아요. 여자들이 왜 군대로 욕먹습니까? 남자랑 똑같이 안 한다고 욕먹습니까? 남자도 여자가 약한 거 안단 말이에요. 약하면 적게라도 하던지 아예 안 하겠다니까 욕먹는 거잖아요. 약하니까 조금이라도 하겠다. 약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겠다. 이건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또 여자들이 얘기를 안 하는 게 있는데 그럼 강한 여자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모든 여자가 약한 게 아니잖아요. 강한 여자만 징집하자 하면 찬성할 거예요? 그럼 강한 여자, 약한 여자를 가려내야 되니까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신검이잖아요. 해결책은 역시나 여성 징병제예요. 남자만큼 강한 여자는 남자랑 똑같은 임무를 주는 거고 남자보다 약한 평균적인 여자들은 후방부대나 비전투 병과로 보내면 되는 거고 그마저도 못하는 여자들은 공익근무 시키면 되는 거죠. 저 군복무할 때는 허리디스크 때문에 군장을 못 드는 친구도 있었어요. 어릴 때 성장판을 다쳐가지고 두 다리 길이가 다른 친구도 있었고요. 왕따를 당해서 항상 벌벌 떠는 친구도 있었어요. 이십 대 초반 여자들이 걔들보다 더 약합니까? 정말 그렇다면은 여자는 사회생활을 하면 안 되죠. 이십 대 초반이면은 인생에서 제일 건강할 때인데 전성기 여자가 남자 환자보다 더 약하다? 그럼 유리천장을 깰 이유가 더더욱 없어지는데요. 약한 사람을 왜 중용해야 되죠? 여자는 군대 안 가는 대신 임신한다.
<laughs> 이십 년째 이 소리를 하고 있어요. 왜 핑계에 발전이 없지? 아니 출산율도 낮은 나라에서 무슨 소리를 지껄인지 모르겠어요. 뭐 그럼 여군이 애 낳으면 이중과세예요? 그럼 노처녀는 징집해도 되겠네? 남자는 이십 대 초반에 징집이 되죠. 여자도 이십 대 초반에 애 둘 낳으면 면제시켜주는 거예요. 한 명 낳으면 상병 때까지만 군생활 시키고 둘 다 안 낳으면 만기 전역 시키는 거지. 그래야 군대 안 가는 대신 임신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런 말 자체가 굉장히 웃긴 거예요. 국민의 사 대 의무에 출산의 의무는 없어요. 임신은 생물학적인 문제이고 병역은 사회적인 문제예요. 애초에 이 둘은 비교거리가 아니에요. 여자들이 아무것도 안 한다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억지로 갖다 붙인 건데 이게 아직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거라고요. 넷째, 물귀신 작전 쓰지 마라. 안 가고 싶으면 모두 다 안 갈 생각을 해야지. 왜 네가 힘들다고 나까지 힘들라고 하냐? 너만 가니까 억울하다고 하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나만 가니까 억울해서 그래요. 개인적인 이유는 이게 제일 크죠. 이게 억울하다는 게 잘못이에요? 아니 같이 누리니까 같이 짊어지자는 말이 그렇게 듣기 싫었어요? 뭐 이건 저번 영상에서도 말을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말하고 넘어갈게요. 다섯째, 성차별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 여자는 사회에서 차별을 받는데 거기다가 군대까지 가라는 거냐? 네! 그 둘은 상관이 없으니까요. 제가 아는 여자한테 여성징병제 얘기를 했더니 이러더라고요. 그럼 군대만 다녀오면 지금 여자가 겪는 모든 차별이 다 사라지는 거냐? 정말로 그렇다면 나는 군대 가고 싶다. 안 사라져요. 그냥 군대만 가라는 거예요. 여자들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데 여자가 지금 사회적인 차별을 받는 이유가 군복무를 안 해서입니까? 군복무를 면제받는 대가로 차별을 받는 거예요? 여자들이 사회에서 차별받는 거는 사회에서 의무를 회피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게 미필자에서 차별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군복무랑은 상관이 없어요. 전역하고 나서도 남자만큼 힘든 일 하세요. 그럼 남자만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사회에서 만연한 여성 차별을 없애려면은 사회에서 만연한 여자들의 의무 회피를 없애야지 왜 전혀 상관없는 군대 얘기를 꺼냅니까? 뭐 좋아요. 백부양부에서 미필이니까 차별받는 거라 칩시다. 뭐 예전 여자들은 차별받았기 때문에 군대 안 간 거라 쳐요. 그럼 지금 여자들은 왜 군대 안 갑니까? 지금은 성차별이 개선됐잖아요. 뭐 아직도 부족하다, 여전히 차별받는다. 아니 지금 여자들이 엄마 시대 여자들만큼 차별받아요? 지금은 분명히 남녀 차별이 개선됐어요. 부족하던 충분하던 어쨌든 간에 개선은 됐다고요. 그럼 지금 세대 여자들은 차별이 개선된 만큼이라도 병역의 의무를 짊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여전히 안 하잖아요. 엄마 세대처럼. 그럼 엄마 세대 여자들이 받았던 차별을 다시 받을 거예요? 저는 군대 안 갔으니까 차별이라도 받을게요. 이럴 거예요? 독박병역은 남자가 만들었다. 여자한테 따지지 말고 국방부에 따져라. 대부분의 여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강약약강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는 국방부한테는 무서워서 못 따지는데 여자는 만만하니까 여자한테만 따지는 거다. 이게 지금 여자들이 하는 가장 큰 착각이에요. 국방부의 부당함을 여자한테 따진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아니에요. 남자는 국방부의 부당함을 국방부에 따졌어요. 여자한테 따지는 건 국방부의 부당함이 아니라 여자의 부당함이에요. 십칠 년도에 남자들이 청와대에다가 여성징병제 청원을 냈어요. 청와대 답변 기준이 청원자 십만이었는데 달성했어요. 그때 여자들 반응이 어땠는 줄 아세요? 오, 남자들이 자신의 권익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게 정말 보기 좋군요. 여자 말고 국가에다 따지니까 응원합니다. 이랬을까요? 아, 우리 진짜 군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남자만 계속 가면 되지 왜 여자를 자꾸 늘어지냐.
불안해했어요. 되게 이중적이지 않나요? 또 그때 문재인이 뭐라 그랬는 줄 아세요? 청와대 답변 기준인 청원자 십만 명을 달성하니까 갑자기 기준을 이십만으로 올렸어요. 두 배를 올린 거죠. 지금 답변 기준 이십만이 그때 오른 거라고요. 그리고 한마디 하고 끝냈어요. 허허허, 재밌는 이슈 같습니다. 여자 청원에는 장관까지 출동시켜서 답변하는데 남자한테는 정말 성차별적이지 않나요? 남자들 꽤나 합리적이에요. 정부의 부당함은 정부에 따졌다고요. 씹혔을 뿐이지. 남자가 말하는 여자들의 부당함이 뭡니까? 성평등이라면서 권리는 똑같이 가져가더니 의무는 남자만 짊어지는 이중성이잖아요. 그걸 따지는 건데 왜 국방부한테 떠넘겨요? 독박육아라며요. 독박가사라며요. 당신들 문제는 젠더 감수성으로 공감해달랬잖아요. 근데 왜 이건 공감을 안 해줘요? 또 자꾸 징병제는 남자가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게 뭔 상관이에요. 국방은 남녀가 같이 누리는데. 그래서 여자는 남자가 만든 군대의 보호를 안 받아요? 애초에 이 말 자체가 여자들이 국방을 남의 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지는 여자라고 안 가거든. 튼튼한 국방은 여자도 누려야겠지만 그걸 위해 짊어지는 건 남자만 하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무책임하니까 욕먹지. 그리고 독박병역을 정말로 우리가 만들었어요? 육이오 때부터 남자만 갔어요. 그게 왜 지금 이공삼공 남자들 책임이에요? 병역법이 그런 걸 어쩌라는 거냐? 정말 비열한 핑계죠? 바꾸면 되잖아요. 예전처럼 법을 바꾸세요. 상속제, 호주제, 사관학교 여성입교. 법이 여성의 권리를 부당하게 막고 있던 건데 여자들이 나서서 그 법을 바꾼 거잖아요. 여자는 법을 바꿀 힘이 있어요. 사회적인 강자니까. 지금도 각종 여성우대 법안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나한테 유리한 법은 척척 바꾸면서 나한테 불리한 법은 못 바꾼다? <laughs> 안 바꾸는 거죠. 여자들, 남자들 정말 찌질하죠? 아, 그냥 남자답게 팍팍 떠맡으면 되지. 왜 자꾸 이러쿵저러쿵 따져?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건 니들이에요. 예전엔 남자들이 이러지 않았어요. 여자한테 무슨 군대를 가라 하냐. 그냥 우리가 남자답게 다녀오자. 우리의 노고를 알아주는 걸로 충분했고 고맙다 한마디면 충분했어요. 저희 어머니 세대들이 그런 여자들이었고 저도 그걸 보고 자라서 그런 생각을 가졌고요. 근데 어느 순간 여자들이 바뀌어요. 남자들이 의무를 많이 짊어지는 건 고마운 게 아니라 남자니까 당연한 거고 군가산점제를 폐지해야 되고 군인을 멸시합니다. 버스 타면 자기 옆자리에 군인이 앉을까봐 가방을 올려두고 군인 지나가면 냄새난다고 칙칙해 보인다고 낄낄거려요. 무능력하니까 군대 못 빼는 거 아니냐? 우리 아이돌 오빠들 대신 남자들 더 복무시키면 되지 않느냐? 병사는 싫은데 알오티씨는 가고 싶다. 이거 전부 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이외에도 군인 멸시 사례가 엄청 많아요. 이걸 알아차린 순간 남자들이 깨달은 거죠. 아, 여자를 위해서 희생해줄 이유가 없구나. 요즘은 여자들이 말을 바꿨어요. 훈련소 정도는 가줄 수 있다 하죠? 아니, 장난치나? 남자는 이 년 날리는데 여자는 꼴랑 한 달만 하겠다고? 지금 여자들 군대 안 가죠. 근데도 공익이 현역보다 꿀 빤다고 무시하는 것들 많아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지금도 이렇게 으스대는데 훈련소 한 달 하고 나면 얼마나 으스댈라고. 정 으스댈 것 같으면은 남자랑 똑같이 하고 나서 그러던지. 훈련소 이 년 하면 되겠네. 복무 강도는 다를지언정 기간은 남자랑 똑같이 일 년 구 개월 동안 삼십만 원 받고 뺑이 쳐야죠. 평등! 영상 요약합니다. 그냥 하기 싫죠? 근데 누리고는 싶죠? <laughs> 우대를 받으면 감사라도 하든가, 뻔뻔할 거면 혐오라도 좀 받든가. 어떻게 계속 떠밀려고만 하냐?